안녕하세요. 보거니쌤입니다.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올린 그런 자료들이 선생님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가 임용고시 면접뿐만 아니라 간호사로서 병원 면접도 많이 봤는데 제가 면접에서 떨어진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접을 떨어지지 않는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선생님들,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완벽한 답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완벽한 답변보다는 첫 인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말하는 답변에 대해서 면접관님들이 어떻게 인식할 것인가에 대한 게 첫 인상에서 정말 많이 좌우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첫 인상에서 너무 긴장한 나머지 막 덜덜덜덜덜 떨면서 표정도 무표정을 짓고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몇 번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정말 웃지 않습니다. 구상형 1번 답변하겠습니다. 구상형 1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딱 미소 띤 얼굴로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몇 번입니다. 구상형 1번 답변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답변하는 것과는 면접관님들이 느끼시기에 정말 다르겠죠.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몇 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몇 번입니다.
아무리 좋은 답안, 완벽한 답안을 하더라도 이 표정에서 느껴지는 그 진정성, 그리고 내가 이 답변을 할 때 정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셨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의 그런 얼굴 표정에서 드러나는 그 진정성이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면접 시험장에 가면 너무 떨려서 입 주변에 경련이 막 일어나고 눈에 막 파르르르 떨리고 이런단 말이죠. 저 역시도 그랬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웃는 상이기도 하지만 카메라를 켜놓고 제가 웃으면서 말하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했어요. 평소에 웃으면서 말하는 연습을 좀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항상 웃는 표정이 주를 이루지만 그 대화의 소재에 따라서 표정의 다양성 역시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문제 중에 폭력 학생, 가해 학생, 피해 학생이 어떻게 선도할 것이고 어떻게 해결 방안을 만들 것이냐 이런 걸 얘기하는데 피해 학생에게는 어쩌고 저쩌고, 가해 학생에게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시종일관 웃을 수만 없을 거예요. 이제 그런 문제 상황에 따라서 진지할 때는 진지한 표정도 지어가면서 이렇게 안타깝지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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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대화 주제에 따라서 표정의 다양성은 주셔야 한다라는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답변하실 때 선생님들 그 아이 컨택, 시선 처리 중요합니다.
이제 면접관들을 보게 되면 1대1 면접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면접들이 다대1 면접이죠. 임용고시 같은 경우는 3명의 면접관님이 있으시고 다른 병원 면접에서는 그보다 더 많은 면접관님들이 계신데 그 면접관님들의 표정을 보면 나에게 우호적인 표정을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나에게 시종일관 미소를 띠고 인자하게 바라봐 주시는 면접관님이 계시는 반면 정말 나를 한 번도 쳐다보지 않으시는 면접관님들도 계시고 심지어 나를 보고 약간 인상을 찌푸린다거나 미간을 약간 찡그리시는 면접관님들도 계세요. 그런데 거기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시선을 골고루 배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정쩡하게 좌우로 끝내는 것보다는 정면의 면접관님을 보고 끝낼 수 있게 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나의 교직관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했을 때 저는 아이들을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의 발전 가능성, 잠재력, 성장과 변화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함께 기다려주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수많은 말들을 하더라도 좌우, 시선 처리 분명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끝날 때는 앞을 보면서 끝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 헤어, 메이크업, 의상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면접 장소에 가보면 딱 느껴져요. 아, 이 선생님은 샵을 다녀오셨구나. 근데 저는 샵에 다녀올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는 평소에 제가 하는 화장, 제가 하는 머리를 했는데 머리 같은 경우는 저는 머리망이 익숙해서 머리망을 했어요. 머리망이 아무래도 좀 깔끔합니다. 그리고 포니테일을 묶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것까지는 깔끔해요. 그런데 이제 반묶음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호불호가 있겠죠. 아무래도 인사를 하고 딱 고개를 들었을 때 깔끔하게 정돈된 머리가 나도 신경이 덜 쓰이고 이제 면접관님들이 봤을 때도 깔끔한데 반묶음은 약간 흐트러질 수 있다라는 점 선생님들 그 점 유념하셔서 머리 하시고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도 올리는 게 깔끔하고 환한 인상이겠죠. 하지만 앞머리 올리는 게 나와 전혀 어울리지 않아 라고 하면 앞머리 내리십시오. 요즘 앞머리 고정하는 스프레이 같은 것도 있으니까 앞머리 그런 걸로 고정하시고 이제 나와 굳이 어울리지 않는 길을 갈 필요성이 없어요. 내가 어울리지 않으면 면접관님들 눈에도 그렇게 썩 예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머리 있는 게 어울린다 하면 앞머리 내리고 면접 장소에 가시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같은 경우도 저는 평소 메이크업을 했어요. 피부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그냥 평소대로 했던 반면에 눈썹도 제가 눈썹이 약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리는 눈썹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끝을 내려서 선한 인상 만들려고 노력했고, 저는 메이크업에서 제일 중요한 점이 아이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약간 선명하고 또렷또렷하게 해야 눈빛이 초롱초롱초롱해 보여요. 이 사람의 열정이 눈빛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약간 아이 메이크업을 좀 신경 써서 할 필요성이 있는데, 아이섀도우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보다 펄이 조금 덜 들어간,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살짝 덜 들어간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눈매가 약간 그윽하게 보이는 게 좋아서 저는 약간 갈색 계통의 아이섀도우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아이라인 같은 경우도 제가 평소에 눈이 약간 처진 눈이어서 눈꼬리를 약간 빼거든요. 이렇게 눈꼬리를 뺍니다. 이런 눈꼬리를 살짝 덜 뺐어요. 살짝 밑으로 내려서 약간 순해 보이는, 정말 나는 웃상이에요 라는 거를 그냥 화장으로도 보여주게끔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같은 경우는 내가 뷰러에 너무 자신 있다, 평소에 뷰러를 잘한다 하시면 뷰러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올리시고 마스카라 하시고요. 나는 뷰러에 자신이 없다, 저는 뷰러를 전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속눈썹 펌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속눈썹 펌이 약간 깔끔하게 올라가요. 그 속눈썹이 한 달 동안은 유지가 돼서 그거 유지력도 좋고 해서 저는 속눈썹 펌을 애용하는데, 속눈썹 펌 한 상태로 마스카라를 하면 평소보다 더 또렷해 보여요. 지금 제가 속눈썹 펌을 한 상태인데 옆에서 봐도 약간 좀 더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죠. 이렇게 속눈썹 펌을 했을 경우에 속눈썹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서 눈매가 또렷해 보인다라는 거. 사람이 눈빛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런 눈빛 에너지를 면접관님들한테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사소한 팁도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입술 같은 경우도 그냥 본인 피부톤과 어울린 거 하세요. 괜히 뭐 톤 죽인다고 톤 다운 하실 필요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붉은 계열 쪽이 좀 어울려서 붉은 계열 쪽으로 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를 이렇게 완전히 넘길 것이냐 아니면 귀를 가릴 것이냐 이런 것도 고민하시는데, 저는 귀 넘기는 게 그렇게 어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귀 반만 가렸어요. 귓볼만 보이게 해서 귀걸이가 보일 수 있게만 머리를 묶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묶고 깔끔하게, 그리고 머리 뽕도 좀 넣으시고요. 자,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승무원 머리 나와요. 승무원 머리 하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면접 가시기 전에 여러 가지 머리 하시면서 본인과 어울리는 머리를 좀 찾으시고요. 그게 너무 힘들다 그럼 깔끔하게 망하십시오. 망하시고 아니면 포니테일로 묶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면접 의상 같은 경우도 선생님들 보면 되게 다양해요. 뭐 원피스 입으시는 선생님, 아니면 뭐 약간 색이 들어간 원피스, 흰색 자켓 너무나 다양한데 저는 깔끔하게 투피스 정장 입었어요. 안에 흰색 블라우스 입고 위에 검정색 자켓, 검정색 치마. 스타킹 같은 경우도 뭐 살색 신으시는 분들, 검정색 스타킹 신으시는 분들 다양한데 저 같은 경우는 살색 신었습니다.
왜냐면 구두도 검정색, 치마도 검정색, 위에도 검정색 너무 답답해 보일까봐 살색 신었고, 저는 구두 한 7cm짜리 구두를 신었어요. 단화를 신는 선생님들부터 높은 하이힐을 신는 선생님들까지 너무나 다양한데 그냥 본인한테 어울리는 거 신으시고요. 그리고 구두굽에 또각또각 또각또각이 싫어서 그 또각또각 소리 안 나게 뭐 부직포를 붙인다거나 아니면 소음 방지 패드 이런 거를 붙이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선호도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또각또각또각 소리가 거슬리지 않거든요. 그냥 들어갈 때 그리고 의자에 앉을 때 외에는 그 소리가 딱히 날 일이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붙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면접관님들을 봤을 때 면접관님들은 교감, 교장, 장학사 이런 분들이시기에 약간 점잖고 예의 바르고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무난하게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은 무난하게 하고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멘탈 관리인데요. 면접관님들을 보면 당연히 긴장이 너무 되죠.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고 가지만 면접관님들의 그 근엄한 표정을 본 순간 얼음이 되고 내가 하얘집니다. 내가 뭘 연습했는지도 모르게 하얘져요. 근데 선생님들 이걸 조금만 바꿔서 생각하면 이 면접관님들은 누군가의 아버지고 친척이고 그냥 옆집의 아저씨일 수도 있는 분들이에요. 내 친구 아빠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면접관님들을. 내 친구의 아빠고 내 친구의 엄마야. 이렇게 멘탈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이 면접관님들이 분명 어려운 존재고 나의 행동 하나하나, 말투 하나하나 체크체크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분들은 베이스가 네 점수를 깎을 거야 라고 보는 분들이 아니십니다. 어떻게 하면 내 대답에서 답안의 요소를 찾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나의 표정, 나의 진정성을 어떻게 하면 더 받아들일 수 있을까? 라고 노력하시는 분이라는 거 명심하시고, 비록 내 면접관님으로 선택이 되셨지만 앞으로 교직사회에 있으면 우리 교감 선생님이세요. 나와 통화를 하는 장학사이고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그렇게 편히 마음을 먹고 내가 학창시절에 좋아했던 선생님이야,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친구 어머님이야, 이렇게 멘탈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말하기 연습하실 때 억양, 말투 연습하셔야 되세요. 선생님들 제 거 브이로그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평소 목소리는 이렇지 않습니다. 제 목소리 날라다녀요. 이렇게 하이톤이고요. 다른 사람들이랑 말하거나 이럴 때 이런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면접에서 이렇게 날아다니는 목소리를 하면 면접관님들 귀에도 꽂히지도 않고 내가 뭔 말을 하고 있는지 본인도 몰라요. 그러니까 약간 흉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말을 할 때 이렇게 가슴이 울리는 소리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게 좀 더 상대방이 들었을 때 신뢰감이 있고 진정성이 있어 보이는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자세를 우리가 꼿꼿하게 앉게 되잖아요. 허리 쪽에 있는 기립근에 힘을 주게 돼요. 그럼 기립근으로 내 목소리를 잡고 있는다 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멀리 내뱉되 이게 날아다니는 목소리가 아니라 기립근 뒤에서 내 목소리를 뒤로 잡아당기고 있다. 그래서 목소리가 흉성이 될 수 있게, 좀 낮게 깔리는 목소리가 될 수 있게 하시는 연습을 하시고요. 그게 제가 들었을 때나 면접관님이 들었을 때 이 사람이 진정성 있게 말하고 있구나가 느껴집니다. 내가 평소에는 모기 목소리, 평소에는 날아다니는 목소리, 평소에는 약간 힘이 없는 목소리라고 하지만 이렇게 흉성을 쓰는 목소리는 연습을 통해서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요. 말투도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는 뭐뭐 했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런 말투보다는 다자로 끝나는 말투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경험담으로는 이제 저도 즉답형, 추가형 질문을 대답할 때 저도 모르게 제 경험을 얘기하면서 그랬어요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정말 뭔가 말이 이상해집니다. 계속 다다다다다 그랬어요 라고 말하면 뭔가 내 옆 사람한테 말하는 것 같고 친구한테 말하는 것 같고 이래서 요자는 가급적 삼가시고 다자, 뭐뭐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다자로 끝나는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당황하면 나도 모르게 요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다로 끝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말투에서 억양에서 말끝을 흐리는 말투 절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끝을 분명하게 해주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들 중에 억양이 단조롭다라고 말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그 억양은 내가 외운 거를 말하냐 진심으로 말하냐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외운 거를 말하려고 하면 그 단어 단어 하나하나가 생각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억양, 말투 신경 쓸 여력이 없어요. 진심으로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 이게 억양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거를 내가 말하는 것과 직접 들어보는 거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매일매일 매일 카메라 촬영하십시오. 카메라 촬영하시면서 직접 내가 그 모습을 봐야 됩니다. 카메라 촬영하실 때도 후면 촬영하지 마시고 전면 촬영하셔서 내 모습을 직접 봐가면서 녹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느 부분에서 신경 쓰고 했을 때 그게 결과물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하면서 정말 내가 면접에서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을 뽑아내셔야 우리가 2차에서 뒤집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 2차에서 뒤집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시책도 좀 외우시고, 그리고 문제에 나와 있는 모범 답안을 보면서 아, 이거는 이러이러한 답안들도 있구나, 그걸 생각하시고 나만의 답안 구성하실 때 그런 부분에다가 내가 생각했던 프로그램을 곁들이시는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면접 시험 연습을 하다가 내가 충분하게 이러한 부분에서 답변을 못했다 하는 부분은 그거와 관련된 문제들을 쭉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항상 자세도 점점 이게 이렇게 아래로 수그러들어서 자신감 없어지는 태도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항상 허리 곧게 세우시고요. 여선생님들은 다리 무릎 사이 꼭 붙이고 계십시오. 이게 점점점 이렇게 벌어지는 선생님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무릎과 무릎을 붙이고 있구나 내가 인지하고 있을 필요 있으시고요. 남자 선생님들은 손을 어떻게 둬야 될지 몰라서 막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있으신 거인데 약간 계란 하나 줬다 생각하고 살짝 주먹 쥐고 양쪽 무릎에 내려놓으시고요. 다리는 살짝 벌린 상태로 신뢰감 있는 태도를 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 면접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이제 면접 정말 안 남았어요. 1차 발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하면서 합격이다 라는 마인드 꼭 마음속에 그냥 콕콕콕콕 박아 놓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